안녕하세요. 제 아내는 상당히 미인이었고 차림새도 근사했습니다. 바로 아내에게 반했고 반년 정도를 아내에게 끈질기게 구했습니다. 아내는 처음엔 정중히 그리고 냉정히 저를 거절하였지만 지극정성을 다하는 제게 어느 순간부터 마음을 열었습니다. 결국 아내와 연인관계가 되었고 정말 많이 사랑했습니다. 처음엔 일방적이었지만 아내도 성실한 제 모습을 인정해 주었고 세상 부러울 것 없는 커플이 되었습니다. 아내와는 이 년 남짓의 짧지만 불꽃 같은 연애를 했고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세상 부러울 것 없는 남자가 된 듯 했습니다. 결혼 당시 형편이 넉넉지 않아 대단한 곳으로는 못 갔고 남들 다 간다는 세부로 신혼여행을 갔습니다. 뭐 그래도 처음 겪는 외국의 풍경을 눈에 담는 것조차 가슴이 벅찼고 저희 부부는 그것조차 감격스러웠습니다. 뭐 제 생각이지만 아내는 다를 수도 있었겠네요. 그래도 별탈 없는 신혼여행을 보냈고 거기서 첫째를 갖게 됩니다. 지금 생각해도 아이는 제 축복이고 제 인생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신혼여행을 다녀온 뒤 임신한 아내는 직장을 그만두었고 전업주부의 길로 들어섭니다. 활동적이고 사교적이었던 아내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힘들었을 수도 있었겠네요. 무료하다는 이야기를 종종 했었으니까요. 저는 결혼 전부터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김치찌개집이었는데 어머니 손맛이 상당히 좋아 그 비결을 이어받아 가게를 내었고 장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장사는 잘 되었습니다. 스무 평 남짓의 작은 가게라 많은 수입이 있진 않았지만 그래도 남들 먹고 사는 정도 이상은 벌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가방끈이 조금 짧았고 이 정도 벌이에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며 살았습니다. 임신한 아내와 뱃속에 있는 아이를 생각하며 열심히 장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신혼여행 십 개월 후 저희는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보석을 얻게 됩니다. 너무 사랑스러웠어요. 저에게는 아내와 아이가 동기부여가 되었고 이 호점까지 내게 됩니다. 이 호점은 일 호점에 비해 열 평을 늘려 서른 평 정도로 크게 됐고 마찬가지로 장사는 잘 되었습니다. 저 역시 많이 바빠졌네요. 아내는 출산하고 종종 가게에 아이를 데려와 도와준 적이 있긴 했지만 아이가 기어다니기 시작하면서부터 거의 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둘째를 임신하였고 저와 아내는 서로의 역할을 충실히 하기 위해 가게와 육아를 분리했습니다. 그러던 중 둘째가 태어났고 별탈 없는 일상을 지내던 중 아내의 외도를 발견했습니다. 대학 시절 같이 학교를 다녔던 선배였더군요. 아이들이 유치원과 어린이집에서 돌아오면 직원에게 가게를 맡겨두고 육아를 도우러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내는 취미생활을 해보겠다고 테니스와 수영을 등록했고 제가 집으로 오면 나갔습니다. 주 삼 회 정도 되었던 것 같네요.
아내는 외출을 하면 자정을 기본으로 넘어 들어왔습니다. 무슨 수영 강습이 그리 오래 걸리냐고 물어보며 강습 후 모임이 있다거나 친구를 만난다고 둘러댔습니다. 처음엔 육아 스트레스에 많이 지쳐 그러려니 했습니다. 오히려 잘 놀다 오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가게 두 개를 운영하며 잘 못 챙겨준 것도 미안했으니까요. 날이 밝아서 들어온 적도 종종 있었습니다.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때마다 저는 화를 내었고 부부싸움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던 중 종종 들르는 인터넷 커뮤니티에 다른 사람이 작성한 아내의 불륜 사연을 보았고 그때부터 찜찜한 기분이 들었어요. 어느 날 와이프 핸드폰을 몰래 보았습니다. 한 남자와 주고받은 카톡이 있었습니다. 내용을 보니 가관입니다. 그 남자의 은밀한 사진과 아내의 은밀한 사진들이 교차되며 대화가 오갔고 차마 입에 담기 힘든 낯뜨거운 대화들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세상이 그렇게 믿었던 아내의 불륜이 이렇게 제게도 찾아왔습니다. 주저앉았고 망연자실했습니다. 한참 허공을 바라보다가 화가 치밀어 다 뒤집어 엎어버릴까 하다가 차분히 생각할 시간을 가졌고 다음 날 아내에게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 와이프는 당돌하게도 외도 사실을 순순히 인정하네요. 아니라고 해명이라도 하길 바랐는지도 모릅니다. 뭐 증거가 그리 나왔으니 발뺌하기도 어려웠겠지만요. 아내를 다그쳤고 저는 남자를 만났습니다. 카톡 내용을 들이밀었습니다. 그 남자도 처음 겪는 일이고 무서웠는지 저한테 있었던 일을 다 말해주더군요. 대학 선배였고 졸업 후 과 모임에서 만나 정을 키웠다고 합니다. 물론 아내가 애 딸린 유부녀인 것도 모두 알고 있었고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 두 년놈들 대단합니다. 가장 황당했던 사건은 주말에 저는 일이 있어서 못 갔던 여행을 그 남자와 아내 그리고 저희 아이들과 같이 갔답니다. 경기도 외곽에 펜션을 잡아 마치 아무 문제 없는 부부처럼 아이들과 함께 놀았고 심지어 일박을 하고 왔습니다. 당시엔 제가 일이 있어서 너무 미안해했고 친구네 부부와 간다고 하여 아무 의심 없었거든요. 그런 줄로만 알았었는데 아이들 입단속을 얼마나 잘 시켰는지 저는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아내에게서 교차 체크한 결과 그날 부적절한 행위까지 했다고 자백받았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 있을까요? 아이들을 방에 재우고 다른 남자와 바람을 피울 수 있는지 지금 생각해보면 이건 도저히 사람으로서 용서가 안 되는 일이었지만 무릎 꿇고 사과하는 아내에게 그간의 정이 남아있어 바보 같게도 저는 용서를 해주고 맙니다. 제가 등신이 맞네요. 그때 봐주는 게 아니었는데 애들도 둘이나 했고 처음 당하는 일에 어안이 벙벙했단 터라 애석하게도 저는 용서를 해주었습니다.
미친 듯이 화가 났지만 그래도 아내를 너무 사랑했습니다. 모든 게 못난 제 탓이려니 했고 앞으로의 미래만 보고 원상태로 돌리려 많이 노력했습니다. 주말이면 아내와 아이들과 함께 매주 놀러갔고 의식하지 않으려 그간의 일들을 입 밖에 꺼내지도 않았습니다. 아내도 많이 달라지는 듯 했고 자정이 넘어서에 들어오던 위험한 외출은 거의 없어졌습니다. 시간이 지나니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늦게 들어오는 날이 있었으나 설마 또 그러겠냐는 아니란 생각을 했네요. 그러다 또 사건이 터졌습니다. 어느 날 아내는 저에게 한증막에 다녀온다고 기다리지 말라고 톡을 보내왔습니다. 순간 너무 찝찝했는데 용서했다고 하나 그 당시의 일을 완전히 잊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예전에 와이프 폰에서 보았던 모텔로 애들을 재우고 무작정 가보기로 했습니다. 카카오택시의 이용 내역에서 발견한 곳입니다. 남양주에 있는 한 숙박업소였습니다. 전 그곳 주차장에서 아내의 차를 발견하고 말았습니다. 이런 기막힌 우연은 어떻게 딱 들어맞는지 왜 또 이런 시련을 또 겪어야 하는지 너무 아팠습니다. 주차장에 나란히 세워져 있는 또 다른 차가 굉장히 의심스럽더군요. 상대방 차는 벤츠였고 아내 차는 아우디였습니다. 아내에게 차를 중고로 뽑아준 지 보름도 채 안 되었을 때 이 사건이 터져버린 것입니다. 나란히 그 두 대의 차를 핸드폰으로 찍어놨습니다. 그리고 와이프가 내려오길 기다렸습니다. 처음에 삼 층에서 한 남자가 내려오더군요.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다시 삼 층으로 올라가고 바로 와이프가 내려옵니다. 먼저 내려온 남자는 저만치 멀리 가서 담배를 태우고 있었고 삼 층에서 내려온 아내는 저를 보더니 황당해 하더군요. 그 표정을 잊을 수 없습니다. 저는 바로 와이프를 추궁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한증막을 간다던 사람이 여기 있냐, 누구랑 있었냐. 아내는 혼자 있었다라는 말만 하더군요. 말도 안 되는 억지였지만 아내는 이번에 걸리면 끝이라는 걸 알기에 딱 잘라댑니다. 아니 어떻게 혼자 모텔에 있을 수 있냐는 말에 이곳이 온천이 나와 여기로 왔답니다. 그때 멀찌감치 있던 삼 층에서 내려온 남자가 의심되어 그 남자에게 다가가 물어봤습니다. 그 남자는 아내를 전혀 모른다고 했습니다. 아내도 모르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아내와 육 년 살면서 처음으로 손찌검을 했습니다. 아내를 데리고 모텔 삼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몇 호에 있었냐고 물어보니 대답을 안 해주더군요. 혼자 있었으면 몇 호에 있었는지 말해보라고 화를 내었고 끝까지 대답을 못하자 저는 일 층 로비로 갔습니다. 사정을 얘기하고 마스터키를 받은 후 아내가 있던 방을 열어보았습니다. 역시 혼자 있었던 게 아니었습니다. 침대 이불이 이 사건을 말해주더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혼자 있었던 말에 전 화가 났습니다. 추후 알게 된 내용이지만 아내는 그냥 아는 오빠 동생 사이고 그곳에서는 서로 다른 방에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서로 아는 오빠 동생 사이고 같은 모텔에 같은 시간 같은 삼 층에서 있었지만 서로 다른 방에 있었다고 합니다. 이 말을 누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아는 동생한테 벤츠 차량 조회를 해봤더니 수원 자동차 매매단지 매물이라고 하더군요. 맞습니다. 그 남자는 중고차 딜러였습니다. 연락처도 알고 회사도 알고 그 남자에게 무작정 전화를 해보았습니다. 그 남자가 하는 말은 아내가 하는 말과 맞춘 듯이 똑같습니다. 아내는 아는 동생이고 본인은 다른 방에 있었다고 합니다. 온천하러 갔었다고요. 이거 가능한 일입니까? 결정적 증거를 잡지 못해 그 후 아내와는 상당히 불편했고 대화도 하나 없는 냉랭한 관계가 되었고 이때부터 아내와 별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수원에 있는 처전에서 지내겠다고 집을 나갔고 저는 아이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식당을 운영 중이라 저는 점심만 봐주고 나머지 시간은 아이들을 케어하며 생활했습니다. 둘째 생일 아내가 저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아이 생일이니 같이 밥 먹고 싶다고요. 그래서 집으로 오라고 했습니다. 서로 너무 불편하고 껄끄러웠지만 뭐 어쩔 수 있나요? 아이들과 나가서 외식 후 촛불을 불어줬습니다. 아이들은 엄마 언제 돌아오냐 하며 계속 칭얼댑니다. 그렇게 식사를 마치고 아내는 집으로 와서 할 이야기가 있다고 시간 좀 내달라고 합니다. 아내는 이미 저에게 모든 정이 사라진 상태이며 이혼을 결심했고 빠른 시간에 정리하자고 합니다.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직접 아내 입에서 그 말을 들으니 정신이 멍하더군요. 사실 제가 거기서 그러면 안 되는 거였는데 아직 아내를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아내를 설득했습니다. 참 비참하고 억울했습니다. 제가 다그치고 아내는 빌었어야 하는 상황에 오히려 제가 설득을 하고 회유를 하는 상황이었으니까요. 아이들은 어쩌냐. 아직 우리 다시 해볼 수 있는 거 아니냐. 집으로 다시 돌아와라. 수차례 설득을 했지만 뭐 마음이 확실히 떠났는지 완강하게 거절합니다. 뭐 저도 대화를 하다 보니 어느 정도 포기가 되었고 소송 이혼을 하고 싶었지만 합의로 최대한 아내에게 맞춰주었습니다. 자동차와 적금 이천만 원, 현금 오천만 원 주기로 하였고 양육비는 안 받는 걸로 했습니다. 그래도 한때는 뜨겁게 사랑했던 그 여자를 그렇게 보내주었습니다. 그날 모텔에서 있던 사건은 의문만 남기고 끝나게 되었네요. 다 잊기로 했습니다. 지금 아이들은 어머니께서 와주셔서 케어해 주시고 저도 일찍 퇴근하여 같이 보고 있습니다. 다행히 아이들에게도 익숙한 일상이었던지라 큰 무리 없이 잘 커주고 있습니다. 훗날 어느 정도 성장했을 때 저를 원망할 수도 있겠지만 최대한 부족함 없이 키워줄 예정입니다.
아이들 성격이 많이 밝아요. 항상 웃음을 입가에 머금고 살거든요. 세상 소중한 우리 아이들. 아빠가 미안합니다. 여기까지 제 이야기는 끝입니다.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과연 서로 알고 있는 두 남녀가 같은 날 같은 층 방에서 아무 일 없이 있었다는 게 가능한 이야기일까요? 오늘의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 달아주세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